저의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<laughs> 제 유튜브의 꿈은 7색깔 무지개 애정 구독자를 모으는 게 제 꿈이랍니다. 빨, 주, 노, 조, 파, 파, 파 없네? 파, 남, 보. 보라색도 없네? 보라색은 없어도 돼요. 이미 있으니깐요. 노란색도 없어도 돼요. 이미 있으니깐요. 그것도 두 개나 있어요. <laughs> 야, 그 필요하다고. 야, 아직 그건 없는데 <laughs> 빨리 줘. 사랑합니다. <laughs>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엄마 이거 색칠할 거야? 알겠어.
그래. 그래, 색칠하자.
응.